안녕하세요. 루디아 공방입니다. 월요일은 주말이 쉬고 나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아침이지만 음, 그 하루 지났다고 오늘 화요일은 어제보다는 덜 힘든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고요. 또 수요일이 되면 아, 이번 주도 반이 지났구나. 벌써 목요일, 금요일이 기다려지는 그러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는 너무 좋지만 미세먼지가 심하다고 하니까 어, 마스크 꼭 쓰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미세먼지 심하다고 너무 환기를 안 하면, 어, 더 내부 공기도 나빠지니까 환기도 가끔씩 시켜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화, 보여드릴 화분은, 어, 너무 예쁜 화분인데 저희가 특별 할인 판매, 이제 봄에는 분갈이도 많이 하시다 보니까 화분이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루디아 공방 밴드 회원님들도 그렇고 저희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모두 다 너무나 소중한 회원님들이시기 때문에 오늘은 더 할인, 할인, 할인해서 특별가로 화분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제 보고 계신 화분은, 어, 저희 약간 어두운 색으로 나왔지만 너무나 멋진 모양의 루디아 화분이고요. 이거 저희가 지난번에 백십일 회나 백십이 회는 백십삼 회 모두 다 삼만 원씩 세트 판매하는데 오늘은 더 할인해서 세트 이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번호는 팔십일 번부터 나갈 거예요. 지난 어제 보내드렸던 영상은 육십일 번부터 나가서 오늘은 팔십일 번부터 보여드릴 거고요. 백십사 회 팔십일 번, 뭐 팔십이 번 보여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같은 디자인에 비슷한 화분이 많으니까 꼭 이거 구매하지 않, 못하시더라도 다른 화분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루디아 공방은 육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택배비 무료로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꼭 이 백십사 회에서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이전 영상에도 남아있는 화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화분 어떤 걸 구매하실지 같이 구매도 가능합니다. 지금 이만 팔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화분 보여드렸고요. 사이즈 높이 십일, 넓이는 십이 됩니다. 종이컵으로 한번 비교해 봐 드릴게요. 이 종이컵을 비교하면 종이컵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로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이 칼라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물든 다육이를 심으면 너무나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많이 볼 수 있는 웨스트 레인보우 다육인데요. 물론 저희 루디아 화분의 야생화를 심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육 매니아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어, 저희가 구비되어 있는 다육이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칼라가 저희 기, 본연의 그 청록색 루디아 화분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어두운 밤색이 이 웨스트 레인보우의 핑크랑 약간 오묘한 색이잖아요. 이런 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이 레인보우가 커가지고 여기 들어가지 않지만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 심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다육이 보여드리면 개인적으로 저는 붉은 물, 붉게 물든 이러한 다육이를 좋아해서 이렇게 초록한 다육이도 잘 어울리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물든 화분 다육이도 이 화분에 심으면 굉장히 멋질 것 같습니다. 마치 나무 색깔이기 때문에 나무로 표현을 하고 또 예쁘게 칼라로 물든 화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과 마리아라는 다육인데요. 마리아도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마리아도 이제 약간 붉은, 붉게 물든 마, 그 마리아가 많은데 그런 거 여기다 조그만 이렇게 창 종류 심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팔십일 번 세트 이만 팔천 원이었고요. 팔십일 번도 저희가 비슷한 디자인으로 조합을 해보았어요. 근데 얘는 이제 달팽이 무늬가 있는데 얘는 달팽이 무늬가 없는 팔십이 번 사이즈는 팔십일 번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종이컵으로 비교해 봐 드리겠습니다. 팔십일 번도 세트 이만 팔천 원. 이런 저렴한 기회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가 좋을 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십삼 번 세트 역시 이만 팔천 원이고요. 다리가 이거는 이렇게 일자 다리로 달았잖아요. 이런 다리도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렇게 다리 세트로 모아 보았어요. 팔십삼 번도 세트 이만 팔천 원. 사이즈는 팔십일 번 비슷하기 때문에 종이컵으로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십삼 번, 팔십사 번은 이렇게 원통 다리로 해서 조합을 했어요. 팔십사 번도 똑같이 이만 팔천 원. 종이컵보다 조금 한 반 이상은 큰 그런 화분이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칼라가 입히면 너무나 예쁠 것 같죠? 네, 팔십사 번의 뒷모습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제 엉덩이가 볼록 튀어나온 예쁜 자태를 뽐내고 있는 그러한 팔십사 번의 이만 팔천 원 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팔십오 번은 약간 컬러가 달라졌어요. 좀 더, 음, 반짝거리는 느낌이랄까? 마치 보석함에 루디아 화분에 담아놓은 듯한 그러한 보석함 칼라 같은 그런 화분인데, 이거는 팔십오 번만 세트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왜냐하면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왼쪽이 좀 사이즈가 작아서 사이즈 재봐드리면 십일, 오른쪽은 십이, 넓이 구십, 얘도 구 점 오. 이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화분보다 얘가 일 센티미터 정도 작기 때문에 이거는 세트에 이만 오천 원에 팔십오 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리도 멋진 안정적인 다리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 두 개의 달팽이 무늬가 너무나 잘 어울리고 있는 그러한 화분입니다. 이게 사이즈가 작다고 저희가 같은 가격을 내려서 받는 거는 저희 회원님들께 양심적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그러합니다. 팔십육 번 이거는 똑같이 세트 이만 팔천 원. 달팽이 모양이 너무나 예쁘죠? 달팽이 모양과 뒤에는 이렇게 줄무늬로, 얘는 앞에만 달팽이, 줄무늬, 얘는 사방이 달팽이 모양이 찍혀져 있습니다. 팔십육 번에 세트 사만 팔천 원. 보석함 칼라 같은 그런 너무나 멋진 사각 화분 세트입니다. 팔십칠 번은 낱개로 하는데요. 마치 이거는 그, 어, 옛날 전통 그런 사극 같은 데 나올 화로 같은 그러한 화분이에요. 이건 낱개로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너무나 동그란 원형이고 칼라는 멋지게 나왔고요. 높이는 십삼 점 오, 넓이는 십일, 외경으로 재면은 이렇게 십오까지 가는 큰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뒤에도 이렇게 봐드리면 반짝반짝 예쁘죠? 여기다가 다육이 심어도 너무나 멋지고요. 야생화 심어도 멋진 화분이에요. 이렇게 한번 놔봐 드릴게요. 좀 지금 너무 폭 들어가서 잘 보이진 않는데 이래도 캘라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화분 아닌가요?
팔십팔 번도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팔십칠 번하고 약간 다른 디자인, 비슷한 디자인인데 약간 달라요. 십삼 점 오, 넓이는 십이 점 오. 어, 저는 세트를 너무나 좋아해요. 왜냐하면 한 가지 생뚱맞게 있는 것보다는 여러 개 이렇게 쪼로록 있는 게 너무나 멋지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팔십칠 번, 팔십팔 번 같이 이렇게 세트를 구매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예쁘죠? 세트로 하면은 육만 원이기 때문에 택배비도 무료고, 그리고 이렇게 멋진 화분을 두 개나 가져갈 수 있어요. 각각 삼만 원씩 판매하고 있는 화분입니다. 네, 팔십구 번은 이제 저희 루디아 본연의 청동 칼라인 그 화분에 농분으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세트의 가격은 이만 원씩에서 세트 사만 원이고요. 높이는 십육 점 오, 넓이는 십구 점 오, 구 점 오, 이것도 구 점 오. 뒷모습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 저희 루디아 화분 그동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하늘색, 갈색, 카키색, 밤색이 검정색 이렇게 한 대여섯 가지의 컬러가 잘 어울리게 하는 컬러이고요. 루디아 화분은 물론 다 하나 밀어서 이렇게 만들기도 하지만 유약을 시유할 때도 한두 가지 유약이 아니라 이렇게 컬러가 여러 가지면 그만큼 많은 유약을 시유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 화분 하나에도 다섯 가지에서 여섯 가지, 많게는 일곱 가지 유약도 시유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공이 많이 들어가는 화분입니다. 팔십구 번 세트에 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농분이고요. 이렇게 농분에다가 목대 있는 화분을 심, 그 다육이를 심거나 또는 이렇게 늘어질 수 있는 야생화를 심어도 너무나 멋진 화분입니다. 팔십구 번도 사만 원, 구십 번도 사만 원이고요. 이거는 이렇게 입-, 입구가 뒤로 젖혀져 가지고 약간 그 레이스, 프리 레이스 같은, 어, 마치 애기들 옷 보면 레깅스가 달린 치마 있잖아요. 그거를 티랭스라고도 하더라고요. 티랭스 같은 그러한 이미지의 화분이고요. 구십 번 왼쪽은 십육, 오른쪽은 십오 점 오, 넓이, 넓이가 팔, 왼쪽은 구, 팔 점 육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역시 동일하게 세트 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농분 필요하시면 이참에 농분 이렇게 여러 저렴하게 드릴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농분 같은 경우는 세트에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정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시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상 판매하고 있는 거고, 앞에 봤던 갈색 화분은 거의 삼분의 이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구십일 번도 사만 원 세트. 뒤에도 이렇게 너무나 멋있죠? 롱분은 사이즈가 중요하다고 여기시는 분들이 많아서 사이즈 각각 재드릴게요. 오른쪽은 십육 점 칠, 왼쪽은 낮은 부분은 십오 점 삼이 되고 여기 높은 부분을 재면 십육까지 갑니다. 넓이는 거의 구에서 십 정도, 조금 좁으면 팔 점 오 정도 됩니다. 구십일 번 세트 사만 원, 구십이 번 세트 역시 사만 원의 롱분입니다. 오른쪽은 십칠, 왼쪽은 십사 점 칠. 여기 높은 부분은 십육까지 갈 거예요. 구 점 오, 여기도 구 점 오. 사이즈는 다 일 센티미터 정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달팽이 모양이 너무나 멋지게 이루어진 그러한 루디아 롱분입니다. 동일하게 세트 사만 원입니다. 구십이 번, 구십삼 번 동일하게 롱분 세트 준비해 보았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사만 원입니다. 높이는 십사, 십오 가고 넓이는 십 점 오. 얘가 조금 넓고 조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낮고 넓이는 일 센티미터 정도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구성을 같이 같은 비슷한 디자인을 해보았어요. 구십삼 번, 구십사 번
아빠 이제 미아가로 다 끌고
세트 사만 원. 어, 얘는 높, 어, 낮고 좀 넓은, 얘는 높고 약간 좁은 그러한 디자인입니다.
며칠만 하면
십사, 그리고 오른쪽은 십육 점 오, 넓이는 십, 여기도 십까지 가는 그러한 노-, 좋은 화분이에요. 너무나 멋진 루디아 롱분이죠.
또 옮기고 또 옮기느니.
여기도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구십오 번이고요.
냄새나.
롱분, 어, 오른쪽은 상당히 크네요. 지금 십칠 점 오까지 가고 왼쪽은 십육. 넓이는 잘 안 보이죠? 네, 십, 여기도 십.
여기 있는 미아가로 할까?
이렇게 루디아 롱분 보여드렸습니다. 이 기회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을 때 롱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앞서 보여드렸던 갈색 화분도 정말 초초 특가 할인으로 판매하고 있어서 이 기회에 여러 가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남은 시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냥